할렐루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역시 좋은 날입니다. 이 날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같이 시작하니 더 감사하고 더 기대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없는 삶을 생각하면 억만금을 줘도 하나도 행복할 수도 없고 만족을 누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으로는 그렇게 넘치는 풍요가 아니라 할지라도, 넘치는 성취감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 한 분으로 기쁨을 누리고 감사를 누리고 평안을 누리는 삶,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누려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입니다. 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37절입니다. 우리 같이 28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하여 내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하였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아멘.
예수님이 그 해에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집에서 종교적인 심판을, 재판을, 신문을 받고 있었던 것이 어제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예수님을 심판하며 결국에 예수님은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 죽여야겠다라는 마음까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가야바의 집에서 이제 로마 총독의 관저로 옮겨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라고 28절에 나옵니다. 로마 총독의 관정, 관저, 그가 거하는 곳이죠. 그곳으로 예수님을 끌고 갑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이제 로마의 총독의 재판을 받게 하려는 겁니다. 그런데 재밌는 모습이 있습니다. 로마 총독의 관저에까지 갔는데 그들이 그 관저 안에는 또 안 들어갑니다. 그랬더니 29절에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그 빌라도가 그 관저 밖으로 자기가 나옵니다. 왜 안 들어가냐면 그들은 그때가 이제 유월절 잔치를 해야 되는 유월절 절기입니다. 그때 유월절 잔치를 먹어야 되는데 로마 총독의 관저에 들어가는 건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는 것과 똑같죠. 그것은 자기들의 몸을 더럽힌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관저에 들어가면 유월절 잔치, 유월절 음식, 유월절 절기를 제대로 보낼 수가 없는 것 때문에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끔찍하게도 율법에 대한 자기를 정결하게 하겠다는 그 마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로마 총독이 밖으로 나오기까지 해요. 그들이 얼마나 거기에 대해서 끔찍히 자기들이 정한 자기의 율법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강했으면 총독이 밖으로 나옵니까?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하나님 사랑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절대 이방인의 집에는 들어갈 수 없다. 우리는 죄 지을 수 없다라는 마음으로 접근합니다. 그런데 그 유월절 절기의 기원이 어떻게 됩니까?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그들이 나올 때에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고기를 먹었죠. 그것이 유월절의 시초입니다. 그리고 나서 출애굽을 했습니다. 어린 양은 누구를 상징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의 피가 발라져야 되는 거죠. 예수의 죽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건 구약의 말씀이 이제 이루어지는 예증과 예표입니다.
그 유월절, 예수 그리스도가 빠질 수 없는 유월절인데 그 유월절에 결국은 그 절기 지키겠다고 하면서 예수, 구약에 예언된 예수님에 대한 존재에 대해서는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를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했죠. 그래서 나중에 빌라도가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데려가서 너희들의 종교 법대로 너희가 처리해라 라고 그 권한을 줍니다. 그때 31절에 보니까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예수님 죽이려고 작정한 겁니다. 예수님을 그냥 종교 재판 정도에서 혼내려는 게 아니라 죽이려고 작정을 아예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로마의 총독에게로 데려온 거예요. 죽일 권한이 없다. 죽여달라라고 말하는 거죠. 이 모습을 보면서 아주 단호한 그들의 결정을 보면서 예언의 성취이긴 하지만 그 과정에 사용되어야 하는 그 유대인들의 모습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하나님의 예언은 이루어지는데 그 이루어지는 도구가 유다가 되는 것이 안타깝고, 하나님에 대해 사랑한다고 말하는 대제사장이나 바리새인 서기관이 되는 것이 안타깝고, 또 그들의 가르침, 잘못된 가르침, 선동에 의해서 예수를 죽여라 못 박아라 라고 소리치는 그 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안타까운 겁니다. 아이러니하죠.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해서 유월절 지키겠다고, 그 절기 지키겠다고 총독의 집에도 들어가지 않는 사람이 정작 유월절의 주인공인 예수 그리스도는 무조건 죽여야 되겠다고, 죽여달라고, 로마 법에 의해 처형해달라고 나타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 안에 있는 이중적인 모습도 보기를 원합니다. 율법을 지키기를 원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율법 지키기를 원하는데 정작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그냥 껍데기의 율법을 지키는 것에 급급해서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겠다고, 교회나 가정에서나 아이들 신앙교육 잘 지키겠다고, 그래서 암송시키고 아이들 주일 성수 시키고 또 성경 읽지 않으면 밥 안 주겠다고 이렇게 해서 교육은 시키는데, 그런데 정작 예수님의 사랑 가르치는 거, 예수님의 사랑으로 품는 것들, 누구보다도 희생하는 것들, 이런 모습은 하나도 없는 율법 지키기에 급급한 이 유대인들의 모습 아닌가. 그러면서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기 위해 우리에게는 죽일 방법이 없으니 네가 죽여달라고 말하는, 그러면서 유월절 절기는 지키겠다고, 깨끗한 몸 되겠다고, 이방인의 집에는 들어가지 않겠다고 하는 그 이중적인 모습은 아닌지 우리의 모습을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혹시 이중적인 건 아니니 하나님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뜻대로 그의 사랑 이 세상에 전달하고 다른 사람에게 너무너무 지독하게 굴고 인색하고 하나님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마음으로는 부글부글 누군가 죽일 것 같이 죽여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미움으로 분노로 가득한 삶을 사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저와 같이 한번 돌아보면서 그런 부분이 있다면 유월절 절기 지키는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 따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형식적인 절기를 지키는 것보다 그 절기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지키고 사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보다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 따르는 사랑하며 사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